올라가지 말라고? 여기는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는 건가요? <laughs> 아, 여기도 그래 쓸 수가 있구나. 우리 언니들이 힐을 신고 있어가지고 혹시나 다치실까봐. 그래서 네, 앞서 이렇게 신나는 노래 두 곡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여러분 좀 시원해지셨나요? 아, 너무 잘 놀더라고. 막 점프 점프, 나도 점프하고 싶었는데 점프하면 노래를 못하니까 적당히 했는데, 아, 이 젊은 열기를 받아가니까 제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진짜 저도요. <laughs> 아, 오늘 특별하게 청춘 페스티벌에서 제가 준비한 노래가 있어요. 사실 이 노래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면 내가 너무나도 오바스럽게 준비한 노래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, 아니 날씨를 보니까 좀 잘 고른 것 같기도 하고, 제가 발매는 했는데 불러본 적이 없어요. 불러본 적이 없는 노래고, 그리고 이 노래는 꼭 청춘 페스티벌에서 들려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이 노래를 직접 작사 작곡을 했는데요. 제가 가장 힘들 때, 가장 힘든 순간 때 만들었던 노래예요. 사실은 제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제 자신을 위로하고 싶어서 만들었던 노래인데, 이 위로를 저 혼자 받기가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나도 많은 분들도 위로가 필요하고 포옹이 필요하고 알아주고 공감해주고 안아주는 게 분명히 필요할 테니까. 그래서 그 감정을 저 혼자 느끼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발매를 했던 노래가 있습니다. 제가 들려드릴 노래는요, 뭐였지? 없던 이유라는 노래예요. <laughs> 제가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이 노래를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고, 여러분들께도 이 노래가 큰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특별하게 준비를 했어요. 사실 저는 모두에게 슬럼프라는 순간이 오고 모두에게 힘든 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힘든 일. 특히 또 힘든 일은 절대 하나로 끝나지 않죠. 절대 하나로 끝나지 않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해서 힘든 일이 나를 막 몰아쳐서 저를 어떻게 해서든지 주저앉고 포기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때가 모든 분들에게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, 그런 시간을 보내셨던 분들과 그리고 앞으로 보내게 되실 분들에게 여러분들은 정말로 아름답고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